안티에이징에 집착하다 더 늙어 보이게 된 스타 TOP3. 1. 김성령. 김성령은 50대를 넘은 나이에도 여전히 아름다움을 유지하고 있는 대표적인 동안 여배우로 오랫동안 사랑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 사이 리프팅 시술과 필러 시술을 반복한 듯한 모습으로 등장해 많은 팬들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얼굴이 지나치게 팽팽해지고 눈가나 입가의 움직임이 부자연스럽게 굳어진 상태에서 인터뷰에 응했을 때 동안 미모보다는 무리한 시술이 더 먼저 보였다는 평이 주를 이뤘습니다. 2. 장서희. 장서희는 오랜 연기 경력과 함께 철저한 자기 관리로도 유명하지만 최근 화면에 비친 모습은 과거와는 많이 달랐습니다. 눈썹 사이와 이마, 입가 주위 등에서 과도한 보톡스 시술의 흔적이 보였고 웃을 때 표정이 거의 움직이지 않아 팬들은 예전의 따뜻한 미소가 그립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3. 이태임. 이태임은 한동안 연예계를 떠났다가 최근 행사장에서 오랜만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팬들은 반가움보다는 놀라움을 먼저 느꼈습니다. 자연스러웠던 이목구비가 지나친 필러와 보톡스 시술로 인해 전체적으로 부자연스럽고 굳어 보였으며 눈매 또한 리프팅으로 인해 예전보다 더 강한 인상으로 바뀌었다는 평가가 많았습니다.